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네, 이 말씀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성경을 시작하는 책은 창세기입니다. 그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지으셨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그 중에 일 장 일 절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천지, 땅과 하늘을 창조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이 뜻은 유대인들에게는 우주라는 그런 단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우주 전체를 이야기하는 천지, 하늘과 땅. 그러니까 아, 이것을 우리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우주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셨다는 것은 다, 만드셨으니 당연히 다스린다는 그런 뜻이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무엇을 만들었으면 그것을 가지고 활용하고 사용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천지 그리고 우주를 만드시고 나서 그것을 그냥 버려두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그 우주 삼라만상을 다 통치하고 다스린다는 것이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 마치 우리 엄마들이 아이를 낳고 난 뒤에 그냥 네가 알아서 커라 이렇게 버려두지 않잖아요. 그 아이에게 배고프면 먹이고 또 추울까 봐서 입히고 또 혹시 질병이 올까 봐 그것을 막기 위해서 각종 예방주사를 그때그때 맞춰서, 어, 어, 맞추어서 그 아이의 건강을 지켜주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도요, 이 세상을 만드시고 나서 그냥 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다스리고 있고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드시고 난 뒤에 그냥 네가 알아서 살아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좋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어, 우리를 늘 어, 돌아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 그 모습은 사실은 에덴 동산이라는 창세기 일 장, 이 장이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지에 대한 아주 모델적인 그런 이야기가 있죠. 근데 우리가 이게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다른 본문을 한번 보면요. 이사야서 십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이 어떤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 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부터 팔 절인데요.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이것이 이사야가 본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회복되어서 하나님이 다스리게 되면 이런 세상이 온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힘센 것이 힘없는 것을 죽인다든지 또 약한 것을 잡아먹는 그런 적대적인 세상이 아니라 적대감이 없어지는 세상. 힘 있는 동물과 힘없는 동물, 힘없는 어린아이와 힘이 좋은 사자, 독사가 서로 싸우지 않고 서로 공존하는 세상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은 적대감이 없어지고요. 서로를 적대해서 전쟁하고 죽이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에 공감하고 그래서 서로를 격려하며 도우며 사는 그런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이 소돔과 고모라의 이야기가 나오죠. 소돔과 고모라가 어떠한지 하나님께서 좋지 않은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두 천사를 보내서 소돔과 고모라를 현지 시찰을 하러 갔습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의 이 천사가 사람으로 갔겠죠? 사람의 모습으로 왔다는 이 이야기가 온 소돔과 고모라에 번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날 밤에요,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젊은 사람이건 나이 든 사람이건 가까이 있는 사람이건 멀리 있는 사람들이건 롯의 집에 다 모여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는 뭘 했는가 하면 그들을 환영하고 그들을 축복한 게 아니라요, 그들을 내놔라. 우리 동네에 왔으니 우리가 그들을 좀 어, 상관해야 되겠다. 이, 그리고 그들을 우리가 좀 우리 식대로 손을 봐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그들을 해코지하고 약한 자들을 돌아보지 않고 오히려 지배하고 그들에게 폭행을 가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뭡니까? 소돔과 고모라 하나님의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반면에 룻기에 나오는 보아스 이야기가 룻기 이 장에 보면 잘 나타나 있는, 있는데요. 또 마찬가지로 이 베들레헴에 이 룻이라는 한 여인, 힘이 없는 여인이죠. 이 여인이 왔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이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남의 논밭에 나가서 떨어져 있는 이삭을 주어서 그 시모와 함께 살아가야 되었습니다.
근데 이, 사, 이 소식을 들은 보아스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은요, 자기 집에 일하는 젊은 아이들에게 너희들이 이 룻이라는 여인을 절대로 해코지하면 안 된다. 그를 위해서 어, 밭에 와서 이삭을 주울 때 해코지하지 말고 그들을 어, 폭행하지 말아야 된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오히려 너희들이 단을 묶을 때 그 단에서 곡식 이삭을 좀 많이 떨어뜨려 놔서 그 룻이 좀 많이 주워갈 수 있도록 배려해 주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룻에게는 이 보아스가 뭐라고 말을 합니까? 다른 밭에 가지 말고 다른 사람들에게 가지 말고 내 논밭에 와서 내 이삭을 주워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보아스 베들레헴의 이 삶 어떻습니까? 이 약한 자 룻을 위해서 오히려 힘 가진 사람이 이 자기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 남자들에게 절대로 그 힘없는 여인을 해코지하지 말아라고 철저하게 경고를 하고, 그리고 오히려 그 여인을 위해서 이삭을 좀 버려두라. 그 여인이 잘 죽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보아스, 이 베들레헴 땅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께 축복해 주는 땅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 하나님이 다스림이 있는 사람, 이 보아스 같은 삶을 살게 되고요. 하나님이 다스림이 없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처럼 살죠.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한쪽은 심판이고 한쪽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 보아스의 후손이 예수님이 오게 되고 그를 통해서 만민이 구원을 얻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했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그냥 나를 지었구나, 나의 주인이시지, 이렇게 고백하는 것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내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것, 마치 보아스처럼 나보다 약한 자를 돌아보고 또 내보다 힘없는 자에게 내가 긍휼을 베풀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낼 때 내 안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다. 그래서 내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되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제 삶과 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사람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보아스와 베들레헴 사람처럼 약한 자들을 돌아보며 그들을 오히려 격려하고 그들을 축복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나를 창조하셔서 또 주님께서 나를 다스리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에게도 행복이 있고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기쁨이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높은 길로 가길 원하네.